안녕하세요. 저는 노원 지역 어, 회원이고요. 어, 이름은 박천숙입니다. 그 저희 등대지기 등대장님이 최승현 선생님이신데 갑자기 <laughs> 저한테 전화를 해서 아주 미안한 듯이 토요일 날 시간 있냐고 <laughs> 또 딴 건 줄 알고 시간 있다고 그랬더니 <laughs> 갑자기 이걸 하라고 해서 <laughs> 어, 와서 그냥 가볍게 몇 마디 하면 되는 줄 알고 준비 안 했는데 계속 써내라는 둥, 뭐 <laughs> 내용은 이런 게 들어, 들어갔으면 좋겠다는 둥 <laughs> 계속 저한테 지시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끝까지 안 하고 문자 계속 씹었더니 결국 전화까지 하셔가지고 오늘 밤까지 꼭 내라고. <laughs> 그래서 몇 줄 써서 드리기는 했는데 제가 워낙 조직적이지 못한 사람이 되고 즉흥적인 사람이라 그 승현 쌤에게 주셨던 원고에는 없는 얘기를 좀 덜어 할 것 같기도 합니다. 그 이 복도에 보니까 아이들이 그린 그림 있던데 그 그림 보니까 어떤 중학교 일 학년 학생이 빨리 가다 맛이 간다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그 그림 하나 그려놓은 거 있던데 한번 가서 보십시오. 정말 재밌는 것 같고 그 백설공주 이야기도 있던데 백설공주가 새엄마를 맞이했는데 새엄마가 백설공주를 괴롭히려고 맨날 학원에 보내는 거예요. <laughs> 그러다 왕자를 만나서 그 왕자하고 백설공주가 둘이 힘을 합쳐서 그 새엄마를 물리쳤다는 <laughs> 그리고 둘이 서로 왕과 왕비가 되어서 그 사교육 아, 사교육, 아, 학원을 폐지하는 세상을 만들었다는 그런 만화를 그린 걸 보고서 아, 아이들이 정말 사교육에 시달리고 있지만 그래도 유머를 잃지 않고 밝게 살아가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래도 좋았습니다. 아, <laughs> 그 지난 목요일 날 저희 아들이 중학교 졸업을 했는데요. 그때 너무 마음이 아파서 어, 저도 마음이 아팠는데 우리 아들은 감기에 걸려가지고 완전히 뻗어버렸더라고요. 몸이 몹시 아팠는데 그 식의 삼분의 이가 거의 시상식이더라고요. 나머지 뭐 교장 선생님 말씀 뭐 이런 거고 또 그리고 졸업장을 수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행사인 것 같은데 일 분도 안 되는 이제 대표가 나와서 졸업장만 받고 그렇게 하고 이제 나머지 삼분의 이는 다 시상식인데 사회 보시는 선생님께서 생활지도 선생님이신 것 같아요. 차렷! 경례! <laughs> 뭐 박수! <laughs> 계속 이렇게 유도를 하는 거예요. 오백 명 정도 되는 학생인데 한 열다섯 명 정도 되는 학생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상을 받는 거예요. 그리고 나머지 사백구십 명의 학생은 그 추운 강당에 앉아서 거의 한 시간 동안 이제 박수를 쳐야 되는데 상도 정말 되게 기가 막혀요. 뭐 개근상, 정근상, 봉사상 뭐 이런 거는 저도 알겠어요. 무슨 상인지. 근데 노원구청장상, 서울시 의회장상, 뭐 동창회장상, 학교 운영위원장상, 학부모 회장상, 도대체 이런 상은 도대체 왜 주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 상을 한 열 명 정도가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이렇게 받더라고요. 그러니까 같은 이렇게 어, 다른 상을 두세 번씩 수상하는 그런 학생도 있고, 그리고 이제는 나머지 이제 오백구십 명의 학생은 박수만 치다 왔는데, 엄마들은 그 교실에서 스크린 보고서 졸업식을 관람을 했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아이들이 교실로 돌아오는데, 어휴, 그 들어오는데 어찌나 <laughs> 불쌍해 보이든지, 딸내미도 초등학교 다니는데 그 학교 빼고서 같이 참석했는데, 오빠 너무 불쌍하다고, 상 하나도 못 받아서 너무 불쌍하다고 <laughs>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다행히 너무 자기 몸이 아프니까 상을 누가 받는지 마는지도 <laughs> 어, 관심 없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작년 십일월에 이제 고등학교에 가야 되니까 고등학교 진학 설명회를 각 고등학교 선생님들이 오셔가지고 하는데, 그 노원구에는 한 사십 개의, 북부교육청에는 한 사십 개의 고등학교가 있나 봐요. 그래서 그 중에 한 삼십 개 정도의 고등학교 선생님들이 오셔서 진학 설명회를 하는데, 전부 다 하시는 말씀이 우리 학교 작년에 스카이 몇 명 보냈고, 그리고 우리는 들어오면은 상위 뭐 몇 명에게는 특별 반을 편성을 해서 특별 지도를 하고 그 도서관 열람실도 지정석을 주겠다. 뭐 계속 이런 식으로 상위 십 퍼센트 애들에 대한 애들에 대해서 어떻게 진학 지도를 하겠다라는 얘기만 하세요. 이게 물론 발표 시간이 짧은 것도 있긴 하지만 쭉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이게 관람석에는 학부모님하고 학생하고 한 삼천 명 정도가 모였어요. 정말 그렇게 많이 올 줄 몰랐는데 그게 많이 오셨더라고요. 근데 그 중에서 어떤 학교에서 정말 듣도 보지도 못한 그런 학교예요. 그 올라오셔가지고 우리는 보통 아이들이 삼 년 동안 재미있게 학교를 졸업할 수 있도록 어떤 아이도 학교를 이탈하지 않고 다 보듬고 삼 년 졸업시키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는 그런 학교다라고 말을 해가지고 정말 들어보지도 못하고 그 <laughs> 알지도 못하고, 그리고 스카이도 뭐 겨우 하나 두 명 보냈다는 그런 학교이고, 그다음에 역사도 오래되지 않았고, 그리고 저희 집에서 굉장히 멀어요. 자전거 타고 갔더니 한 시간 걸리더라고요. 자전거 타고 보내려고 그랬는데 아침마다 제가 태워줘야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, 그래도 아들하고 상의를 해서 그 선생님한테 개별적으로 물었더니 우리는 공부를 잘하게 할 자신은 없지만 아무도 잠을 안 자게 할 수는 있다. 수업 시간에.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결국 그 고등학교를 보냈어요. 아무도 그 하계중학교에서 아무도 그 학교로 진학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. <laughs> 선생님이 이상하게 생각하시더라고. 왜 거기를 보내냐고.
아, 그 저는 그 아이를 중학교에 그런데 보냈는데 이제 사교육걱정없는세상에는 한 일 년 정도 행사 그 이렇게 뭐죠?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. 사교육걱정없는세상에 들어와서 뭔가 이렇게 획기적인 의식의 전환, 어떤 획기적인 아들과의 관계 개선, 이런 게 획기적인 사건이 일어나서 여러분들에게 그런 감동적인 어떤 실화를 들려주면 좋겠지만, 저는 인생 자체를 뭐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, <laughs> 오늘 아니면 내일 못 놀이 막 거의 이런 <laughs> 그 모토로 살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도 그냥 그래 놀아. 초등학교 들어가면 공부해야 되니까 유치원 때 열심히 놀아. 중학교 가면 공부 열심히 해야 되니까 초등학교 때 놀아. <laughs> 애가 중학교 되고 나서는 고등학교 가서 실컷 공부할 건데 중학교 때 놀아. 그래서 계속 놀아 놀아 놀아로 키우는 사람이어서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에 들어왔는데, 그냥 저, 저는 처음에는 나 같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데인 줄 알고 들어왔는데 이게 한 십여 명이 같이 일 년 동안 활동을 하는데 어, 애들을 너무 막 힘들게 키우시고 학원 때문에 고민도 많으시고, 그리고 또 이렇게 아이와의 관계에서도 갈등도 되게 많이 겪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다행히 우리 아들하고, 우리 아들이 중학교 이 학년 여름방학 때 한번 공부 한번 시켜보려고 했다가 한 한 달 반 정도 굉장히 극렬한 트러블을 겪은 적이 있는데, 그때 아들이 저에게 정말 태어나서 처음으로 아 씨발 이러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정말 그때 정말 깜짝 놀라서 일주일 동안 아들하고 말도 안 했는데 며칠 전에 아들에게 얘기했어요. 정말 고맙다고. 그때 네가 나에게 그렇게 씨발이라고 해줘가지고 <laughs> 내가 어떤 행동을 할 수 있었는지 깊이 반성하게 된 계기였다고. 제가 자칫 진짜 악의 수렁으로 빠질 수 있었던 걸 우리 아들이 일깨워져가지고 그 뒤로는 뭐 공부에 대해서는 전혀 터치하지 않고 <laughs> 있는 일 인입니다. 근데 이 중학교 삼 학년 되고 지 성적에 대해서 고민할 시기가 되니까 작년 십일월부터 공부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별로 염려하지는 않고요. 아직도 그 성적은 바닥이긴 하지만 별로 염려하지는 않고, 뭐 앞으로 뭐 남은 인생이 굉장히 길잖아요. 뭐 사십이 돼서 대학에 갈 수도 있는 거고, 그래서 <laughs> 걱정하지는 않습니다. 다만 정말 많은 막 저뿐 저를 제 주위에서 보면은 친구들도 그렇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사교육 문제에 대해서 그 걱정을 하고 있는데, 저 총회 자료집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. 잘 돼 있어서 제가 적어놨는데, 사교육 문제를 근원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입학생 성적 중심 대학 서열 체제, 채용 시장에서의 학별 차별 관행 개선, 이 두 가지가 이루어져야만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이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, 정말 굉장히 큰 벽처럼 느껴지잖아요. 과연 우리가 이 학벌 체제를, 대학 서열 체제를 우리가 과연 바꿔낼 수 있을까?
아, 굉장히 크게 느껴지고 또 회원들도 얘기하다 보면 나중에 막 한숨 쉬면서 과연 우리가 이거 해낼 수 있을까? 이렇게 열 명, 열다섯 명 모여서 얘기하는 걸로 그런 세상 우리가 바꿀 수 있을까? 굉장히 처지는 그런 날도 있기는 해요. 그래서 저는 우리 최수경 선생님 딸이 지금 아마 고등학교 삼 학년 올라갈 거예요. 그 딸이 일 학년 때 바그다드 동물원 구하기라는 책을 읽었대요. 그래서 굉장히 감명 깊게 읽었다고 해서 저도 아들 읽힐 욕심으로 그 책을 샀다가 아들은 안 읽고 이제 저만 화장실에서 이렇게 몇 페이지씩 읽었는데 어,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과연 우리가 이 일을 과연 해낼 수 있을까 할 때마다 그 책에 그 체크해놓은 그 페이지를 열고 제가 항상 그거를 보는데 이 아저씨가 로렌스 앤서니예요. 그래서 이 로렌스가 바그다드 동물원에 갔는데 이제 이라크 침공 후에 있죠. 막 울타리도 다 깨져 있고 동물들은 다 막 죽어가고 이렇게 사막이니까 얼마나 또 더워요. 그런 와중에 동물원 직원들은 다 도망가고 거기다가 막 약탈도 자행이 되고 이런 동물원의 끔찍한 모습과 어디서 지원이 되지도 않고 미군은 그 동물원 자체가 자기들 관할구역이 아니다 보니까 이게 별로 관심도 없고 이런 상황에서 과연 내가 저 호랑이 한 마리, 그 기린 한 마리를 살릴 수 있을까? 이 동물원을 내가 제대로 지켜낼 수 있을까? 굉장히 큰 그런 그 현실의 벽에 절망을 하게 되는데 그 사람이 하는 말이 그거예요. 현실이 냉정하고 어디서 시작해야 될지 자기도 몰랐지만 우선 한 번에 하나씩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부터 해나가자. 만약에 한꺼번에 해내려 하면 엄청난 현실의 벽 앞에서 무너질 것이다. 그런 얘기를 해요. 그래서 그 사람은 아주 작은 거 하나부터 처음에 이제 물부터 줘야죠. 동물들이 아주 갈증에 시달려 있으니까. 그리고 이렇게 이미 죽어 있는 동물들 잡아서 살아있는 동물들한테 하나씩 주고 그러면서 그 우리 사교육걱정없는 세상도 처음에는 소수로 시작을 했잖아요. 하지만 지금 뭐 삼천 명 넘는 회원이 모였듯이 그 동물원에도 그 아직 남아있는 몇 명의 직원 외에는 전혀 사람이 없었는데 나중에는 정말 이라크 정부, 미군, 뭐 유엔, 뭐 어디 어, 동물 보호기구 뭐 이런 데서 기금을 보내줘서 그 결국은 그 호랑이 한 마리 죽이고 나머지를 다 그 살리고 그 다음에 그 현지인에게 그 동물원의 관리를 맡기고 다시 자기가 살던 남아프리카 공화국으로 돌아가는 얘기인데, 어, 그 사람이 써놓은 그대로 정말 우리가 도저히 넘을 수 없을 것 같은 현실의 벽에 부딪혀라, 부딪히더라도 우리는 각 지역에서 이제 그 여기 본부에 계시는 정책연구실이나 이런 데서 정책연구 열심히 해야 되겠죠. 법제화 뭐 이런 것도 열심히 해야 되겠는데 과연 나는 노원 지역에 있는 회원으로서 나는 과연 무엇을 할 것인가라는 걸 생각을 할 때는 항상 이 바그다드 동물원 구하기를 쓴 앤서니를 떠올립니다. 아, 그래서 그거는 제 주문이 됐어요. 도저히 깨질 것 같지 않은 벽 앞에 설 때마다 우리에게는 주문이 꼭 필요한 것 같아요. 꼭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부터 제 주문은 아주 작은 것부터 하나씩 해나가자. 그게 저희 주문이 됐습니다. 중구난방 없이. <laughs> 우리 최승현 선생님이 예상했던 대로 중구난방 없이 신입생, 아니, 신입회원 소회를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